아, 죄송해요. 잘 안 들렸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세 가지 제품 맞는데 저희가
네.
혹시 약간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 밥 먹는 거 귀찮아서 알약으로 하나 나오면 그거 사 먹을 사람이에요? 네. 띠로리 진짜요?
월요일은 월요일이니까요.
지금 머릿속에 넣고 있지만
네.
근데 그냥 씻고
진짜 진짜 확실히, 확실히 월요일에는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방금 얘라고 하지 않았어?
너무 피곤하고 그냥 너무 피곤해요. 그냥 진짜 집에 와서 쓰러져서 잠들기 바빠요. 아, 너무 졸립다. 그냥 확실히 날씨가 엄청 선선해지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바람이 다르더라고요. 온도가 다르고. 아, 그래서 그런지 겨울잠 느낌이랄까? 아침에 못 일어나겠어요. 아, 근데 진짜 핑계도 많아. 이래서 못 일어나고 저래서 못 일어나고. 그래도 일어나야죠.
제가 운동 끝나고 회사까지 가는데 한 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차로. 요즘에 이 오 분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냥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를 틀고 가거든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그럼 이 오 분이 엄청 짧은데 뭔가 저한테 너무 행복함을 줘요. 저는 이렇게 창문을 열고 운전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바람이 솔솔 들어올 때 그 바람을 느끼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오, 요즘처럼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에는 더 행복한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늘도 산책을 나왔습니다. 어제 산책을 못해가지고 좀 배가 막 꾸룩꾸룩 거렸거든요. 이렇게 점심에 햇빛을 좀 보고 산책을 하면 진짜 하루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한 십 분이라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음악 들으면서 산책할 거예요. 너무 좋아. 저는 지금 퇴근을 했고요. 음. 짠! 만두를 데워왔습니다. 이거를 거기서 먹고 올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데우기만 했거든요. 근데 한쪽으로 다 이렇게 쓸렸어. 만두가. 젓가락도 못 챙겨왔네요. 아, 너무 뜨거워. 이거 신호 이렇게 빨간불일 때마다 하나씩 먹어야겠다. 이렇게 생겼고요. 크기는 딱 요만해요. 얼마나 냐면 제 광대만 해요.
어떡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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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는데요? 근데 매워. 어, 매워. 엄청 매운데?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이때 하나를 또 좀 식으니까 더 낫다. 음, 얘는 막 피가 쫀득쫀득하진 않아요. 그 굽네 거였나? 보면은 피가 메밀피여가지고 엄청 쫀득쫀득하다는 평이 많은데 얘는 그냥 일반 푸석푸석한 만두피고 만두피가 엄청 얇은 느낌도 아니고 조금 두꺼운 것 같아요. 근데 맛있어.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가격도 네 팩으로 사니까 괜찮았었거든요? 강추. 이렇게 이동 중에 먹기도 너무 괜찮네. 오늘 필라테스 상담 갑니다. 제가 자세가 진짜 많이 안 좋아졌거든요. 그 의료상점을 하면서 목이 거북목에서 더 심해져가지고 역씨자형까지 간 거예요. 최근에 진짜 경추 이쪽 뒤쪽이랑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좀 심각하다라고 느껴져가지고 필라테스를 추가적으로 다녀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상담만 받아보려고요. 근데 개인 레슨으로 할 거여가지고 가격대가 조금 비싸긴 한데 아, 내 몸부터 고쳐야지. 이거 무슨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네요. 진짜 요즘. 돈을 버는 건지 쓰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만두 피에 비해서 속이 좀 부실한 느낌? 근데 맛있다. 음. 어, 겨울잠이 시작됐나 봐요. 확실히 날씨가 온도가 낮아지니까 아침에 눈 뜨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불 속에서 이렇게 나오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네, 오늘도 그래도 이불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그것만으로 칭찬해.
이제 그런 건 있는데.
아, 너무 졸립다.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지금 보내드렸고 혹시 받으셨을까요?
여러분, 제가 지금 집에 왔는데요. 짠. 제가 사실 며칠 전부터 휘낭시에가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입이 약간 터진 거죠. 그래서 이걸 오늘 난 꼭 먹고 자야겠다 해가지고 냉동실에서 얼먹 휘낭시에를 꺼내왔습니다. 짠. 음. 맛있어. 음. 제가 오늘 왜 이렇게 입이 또 터졌나 했거든요? 역시나 오늘 네 시간 조금 넘게 밖에 못 잤어요. 음, 잠이 진짜 중요해. 잠을 못 자면 확실히 진짜 그 단 거 있죠? 단 것에 대한 욕구가 너무 커져요. 음! 이거는 미니 스콘인데 약간 러스크 같이 생겼어요. 초코. 저는 진짜 제가 초코를 그렇게 좋아하는지 몰랐는데요. 기본이 더 맛있다. 초코는 뭔가 그 휘낭시에 특유의 쫀쫀한 맛이 없어요. 단 거 먹으니까 갑자기 확 행복해지네. 음. 아, 인생이 뭐 별거 있냐고요. 힘들면 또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이겨내는 거지. 하나만 더 먹을게요. 짠! 얘는 까눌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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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와! 음! 여러분! 까눌레 얼마나 맛있네요? 맛있어. 뭔가 겉은 바삭한데 속이 엄청 쫄깃쫄깃해요. 음, 맛있어.
맞아. 난 진짜 빵 없이 살 수 없어요. 나 이걸 포기할 수 없는데? 음. 음. 너무 맛있어. 휘낭시 한 열 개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자제하고 딱 여기서 끝낼게요. 내일 또 일찍 일어나야 되거든요. 왜냐면 그 무릎 너무 아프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러 군데 병원을 가도 계속 안 나와서 결국에 큰 병원을 예약을 했고요. 내일 병원에 갑니다. 일단 원인을 알고 싶어가지고. 오늘 저는 이렇게 옷을 입었고요. 안에는 나시예요. 이렇게 약간 파스텔 색감의 그런 나시 원피스를 입었고, 혹시 카페 같은 데 가면 살짝 추울 수 있기 때문에 요 민트색 가디건을 걸쳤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제가 좋아하는 청바지. 검사를 받고 나왔고요. 진짜 엑스레이만 지금 몇 번을 찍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엑스레이를 또 찍었는데 확실히 큰 병원이라 그런지 엑스레이 찍는 것도 뭔가 좀 다르더라고요. 조금 뭔가 더 디테일하게 찍더라고요. 뭐 이렇게 해서도 찍고 저렇게 해서도 찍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엑스레이도 다 찍었고, 근데 또 결과는 뼈는 이상이 없다였어요. 그래서 엠알아이를 찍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엠알아이가 엄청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은 엠알아이를 찍어도 어쨌든 간에 처음에는 근육 운동을 일단 더 해봐라 라고 말씀을 하신대요. 그래서 그럴 바에는 지금 엠알아이를 먼저 찍는 것보다는 뭐 엠알아이가 일, 이만 원이 아니니까 찍는 것보다는 일단은 이제 근육 운동 한 두 달 정도 조금 너무 심하지 않은 위주로, 스쿼트 같은 거는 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스쿼트 같은 거 맨몸으로 너무 심한 거 그런 건 하지 말고 일단 지켜보고, 그러고 나서도 한 두 달 정도 그렇게 해보고 나서도 좀 너무 아프다고 하면 그때는 엠알아이를 찍고, 이제 이게 연골 문제라고 하면은 수술을 해야 된대요. 사실 저는 오늘 제가 이게 지금 오 개월 정도 됐단 말이에요, 아픈지. 근데 저는 뭔가 뚜렷한 원인을 찾고 싶었거든요. 이게 내가 왜 아픈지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유도 모른 채 아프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걸 알고 싶었는데 어쨌든 뭐 그건 알 수 없었고, 어쩔 수 없지만 일단 두 달 동안은 스트레칭을 조금 열심히 해보고 근육 근력 운동을 좀 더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좀 심하지 않은 위주로. 제가 사실 스트레칭을 좀 잘 안 하거든요, 다리. 그래서 다리 스트레칭 위주로 좀 열심히 한번 해보고. 오늘 피크닉 가기 딱 좋은 날씨여가지고 제가 피크닉 매트를 사실 챙겨왔거든요. 그래서 일단 친구를 만나서 카페를 갔다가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피크닉을 가자고 한번 꼬셔보려고 합니다.
똑같은데 이제
환경을 위한? 대박. 전 같아. 맞지?
맞아, 맞아.
전처럼 한 거잖아. 그지?
이거 뭔지 맞춰봐.
나 맞출 수 있어.
아, 너 있어? 나는 처음에 뭔가 했거든.
이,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봐야 돼. 음... 팩을 할 거예요. 이거는 이번에 처음 사가지고 한 번 딱 써봤거든요. 근데 일단 제일 좋은 거는 저는 요런 팩들은 항상 이렇게 바르고 나서 한 십 분이나 십오 분 정도 있다가 씻어내는 거잖아요. 근데 그때 이게 너무 이렇게 꽉 조여지는 느낌이 되게 별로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렇지 않고 되게 피부가 편안하더라고요. 부드러워서 펴바르기가 정말 쉬워요. 이거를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있다가 씻어내는 건데 저는 십오 분 정도를 있습니다. 십오 분 동안 이제 이거 다 씻고 먹을 밥을 준비합니다. 빨리, 빨리, 빨리.
외모가 워낙 훌륭하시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 별의별 손님 많은데 그거 다 대.
다이어트 중인데 난 드레싱 없이 절대 샐러드를 먹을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에그마요를 활용하면 드레싱 없이도 진짜 맛있게 샐러드를 먹을 수 있다.
음. 어제 만들어 놓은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진짜 엄청 꾸덕하죠? 꾸덕 그 자체. 냉동실에 또 살짝 뒀다가 먹잖아요? 그러면 진짜 아이스크림 같고 엄청 맛있어요. 사실 지금까지 제가 먹어본 파우더, 단백질 파우더 중에 성분이 이만큼 좋으면서 이렇게까지 맛있는 단백질 파우더는 아직은 못 찾았어요. 그래서 혹시 초코맛 중에 진짜 맛있는 단백질 파우더가 있다라고 하시면 진짜 저한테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음. 이거는 제가 제 친구한테도 영업해가지고 샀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도 진짜 너무 맛있다고.